불교계 장기기증 운동단체 생명나눔실천본부가 시상하는 제2회 생명나눔 대상의 대상 수상자로 가수 겸 영화배우 수지씨가 선정됐습니다. 생명나눔대상 선정위원회는 수지양이 2014년 장기기증 희망등록 캠페인에 직접 참여한 뒤 지금까지 5억 원을 기부하는 등 생명나눔 문화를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며 대상 수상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 나눔상에는 원로의원 도후스님, 생명상에는 BBS 라디오 진행자 주석스님, 홍보상에는 BBS 프로그램 거룩한 만남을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나눔상 수상자로 선정된 도후스님은 BBS 재단 이사장과 백담사 무금선원 선원장 등을 역임한 불교계 큰 어른으로 최근 난치병 환자 치료비로 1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또 생명상 수상자인 BBS 주석스님의 마음대로 라디오 진행자이자 쿠무다 대표 주석스님은 2015년부터 생명나눔 실천 부산지역본부 상임운영이사를 역임하고 있으며 BBS 거룩한 만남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공익기부 프로그램으로 나눔이 필요한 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는 오는 19일 서울 광진문화재단 나루아트센터 대공연장에서 열리는 제12회 생명나눔 자선음악회에서 시상식을 가질 예정입니다.